와의 관계가 힘든 게 음.
아, 그래요? 힘들어요?
<laughs> 여기 많이 와 계시는 <laughs> 어머 한번 셔- 허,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해
들어봐, 들어봐. 꿈보다 행복할 수 있어. 조금만 들어봐. 삼십 초만, 삼십 초만.
근데 아무튼 팬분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에 어느 정도 콩깍지가 씌어 있잖아요.
보세요 지금. 네.
근데 이제 사실 그 모습이 제가 아닌데, 왜냐면 제가 겨드랑이 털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.
어.
이런 게 너무 아 근데 근데 못 보여주겠어요, 차마.
알려주면 되지. 있어요. 그걸 왜 보여줘? 안 보여줘도 돼요. 그걸 보고 싶어 하진 않아요.
아, 그런 건가요?
어, 그러면 아니 뭐 있, 안에 있나 보다. 어, 거기, 거기 계시나 보다 뭐 하는 거지. 뭐 그걸 꼭 보여줘야 돼.
아, 반팔 입을 때 자꾸 신경 쓰이더라고요, 팔 들 때. 그래서 아, 이거 언젠간 보여줘야 되는데 언제 보여줘야
어. 마음 먹고 내년에 한번 보여줘요. 네.
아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보고 싶은지 여기 많이 계시잖아요.
그래.
그것도 한번 어?
겨드랑이 털 보고 싶으세요?
그래. 참 니네도 참 대단하다 정말. 남의 집 아들내미 겨드랑이 털을 왜 보고 싶은 거야? 겨드랑이 털 언제 보여줄지만 생각하고 있어.
아, 형에게 승훈 형에게 먼저 보여드려야겠어.
여기 먼저 보여줘.
네.
마음을 열고 들어가는 거잖아. 어, 그렇지. 마음을 열고 들어가면 받아줄 건가요?
어, 그럼요.
아.
<laughs>